엄청 어려운 징검다리 맵이 있다고 해가지고 그 군대 들어온 것 같아. 진짜 너무 길지 않아? 에센뽀득, 에센뽀득.
저만 따라오세요, 은우님.
어어, hi hi. 난 깐부 같은 거 안 믿기로 했어. 안녕하세요, 은우입니다. 제가 오늘 로블록스를 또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거진 일 년 만이죠? 일 년 정도 된 것 같은데 오늘 엄청 어려운 징검다리 맵이 있다고 해가지고 그 맵을 한번 깨보려고 합니다. 맵은 바로 롯데푸드에서 만든 소세지 브랜드인 에센뽀득의 맵인 에센뽀득 소세지 캠핑장으로인데요. 여기서 맵을 통과하면은 소세지 파티가 열리는 캠핑장으로 갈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오늘 같이 한번 엄청나게 하드한 징검다리를 건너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에센뽀득 맵에 들어왔습니다. 자, 보시면은 노래, 노래부터가 에센뽀득 소세지를 아주 강조하고 있네요. 군대 들어온 것 같아. 근데 껍질까지 고기래요. 와우. 이 뒤에 보면은 에센뽀득 Real Wurst Big 이렇게 돼 있네요. 와, 소세지 진짜 너무 맛있게 생겼다. 맛있겠다. 나도 하나만 줘. 저도 하나만 보내주세요, 선생님들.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 다리를 건너가면은 에센뽀득 캠핑장을 갈 수 있대요. 그런데 이게 보면은 엄청 길게 돼 있어. 와, 진짜 너무 길지 않아? 이거 어떻게 가지? 오, 지금 가다가 지금 죽은 사람들도 있어. 자, 가도록 할게요. 오, 죽었어. 이거 어떻게 건너지? 자. 아! 아니, 이거 긴 거를 운발로 가기에는 힘들 것 같은데? 아! 저 사람들 저까지 어떻게 간 거야? 저 끝에 보면 사람이 있어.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 사람 따라가야겠다. 하! 하! 먼저 가봐. 아, 살짝만 밟아도 이렇게 죽는데 이거 어떻게 간다는 거야? 어? 근데 잠시만. 여기 바닥에 보니까 에센뽀득이라고 적혀있는 게 있고 안 적혀있는 게 있어요. 이 에센뽀득이라고 적혀있는 게 밟는 거겠죠? 어, 이거 봐, 이거 봐. 그러면 쉽게 지나갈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네. 에센뽀득을 밟고 지나가는 건데. 자, 에센뽀득만 밟고 지나가 보도록 할게요. 에센뽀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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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센뽀득. 이제 여기까지 왔으니까 이 사람들 따라가면 되겠다. 오, 따라가기엔 먼저 죽었네. 그래, 앞 사람들 따라갈게요. 나의 깐부들. 자, 저는 헬리하고 옆구리를 믿고 갈게요. 오, 오, 야, 먼저 죽으면 어떡해. 아니, 괜찮아. 난 옆구리가 있거든. 어, 이건 뭐야? 에센뽀득 소시지. 아, 에센뽀득 소시지가 이렇게 생겼구나. 와, 저 탱탱한 거 봐. 저도 한번 사 먹도록 할게요. 담당자분이 안 보내주시면은 제가 사 먹어야죠. 오, 뭐야? 옆구리 저까지 갔어. 어쩔 수 없이 제가 밑에 보면서 가야겠네요. 근데 이게 피씨로 보니까 잘 안 보여. 모바일로 봐야지 좀 잘 보이는 것 같아.
자, 잘 가고 있습니다. 그 오징어 게임에 징검다리에도 보면은 유리공장 아저씨가 앞에 다 알려주잖아. 그래서 다 가잖아요. 약간 그 사람이 저기 옆구리였는데 자기 먼저 가버렸어. 날 버리고 갔어. 자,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얼마나 남았어? 오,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뭐야, 옆구리 나 기다리고 있었어? 역시 내 깐부 옆구리 기다려줘서 고마워. 아! 기다려줘서 고마워했는데 죽었어. 다시 한번 건너가 보도록 할게요. 나는 깐부 같은 거 안 믿기로 했어. 믿을 사람은 나뿐이야. 아! 어, 이거 어렵다. 보고 가는 건데도 어려워. 역시 나란 사람 혼자선 안 되는 걸까? 얘들아, 빨리 가봐. 빨리 좀 가봐. 안 가면 나 먼저 간다. 자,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이제 반 왔다. 반이나 왔어 벌써. 어, 이제 얘네 따라가야겠다. Hi 깐부들. 아, 깐부 한 명이 죽었네요. 괜찮아요. 한 명 더 있으니까. 깐부라고 말하지만 내가 살기 위해서 쓰는 목숨 같은 존재죠. 왜 안 가? 내가 얘기하는 거 들었나? 소소 덕분에 열심히 가고 있어. 비켜봐, 비켜봐. <laughs> 얘 때문에 죽었어.
와, 은우님.
먼저 가. 내 깐부가 되어줘.
싫어요.
싫어요. 아! 아니, 왜 이러는 거지? 자동으로 자꾸 이렇게 가죠? 다시 합니다. 이번엔 깨보도록 할게요. 비켜. 나의 앞길을 막으면 죽는 거야. 아! 는 내가 죽죠? 비켜. 비켜 이것들아. 나만 따라와 얘들아. 어우, 이거 컴퓨터로 에센뽀득 글자 찾으려니까 눈 빠질 것 같아. 여러분들은 꼭 모바일로 하세요. Hi.
저만 따라오세요, 은우님.
어우, 저만 따라오세요 은우님이래요. 어, <laughs> 너무 믿음직스러워. 나 너만 믿고 있었다고. 이번에는 낄 수 있을 것 같은데? 갑니다, 갑니다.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방해하지 말고 비켜. <laughs> 오, 고맙다 야. 길을 알려줬네. 너의 희생은 내가 알겠다. 어, 다 왔어, 다 왔어.
깐부 깐부.
Hi hi. 아, 드디어 왔습니다. 자, 그러면 캠핑장에서 이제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일단은 에센뽀득이라고 크게 적혀있는 요거, 와, 보존료도 무첨가래요. 국내산 돼지고기 구십삼 퍼센트. 이건 진짜 너무 맛있겠다. 그리고 여기 귀요미 소세지들이 있네요. 왜 이렇게 눈이 돌아가니 너네는. 자, 여기서 소세지를 먹을 수도 있고 앉아가지고 캠핑도 즐길 수 있어요. 아, 좋구만. 요새 코로나라서 밖에서 이런 것도 즐기지도 못하는데 이렇게 앉아가지고 캠핑 파이어도 할 수 있네요. 여러분들도 좋아하는 사람과 여기 맵에 들어와가지고 캠핑 파이어 하면서 좋은 얘기도 나눠보세요. 소시지는 여기에 불 구워서 너무 맛있겠다.
소시지는 여기 불에 구워서 한 입에 냠.
아, 그리고 저기 집이 있네요. 진짜 옛날에 어릴 때 이런 나무 위에 있는 집이 진짜 내 꿈이었거든. 그걸 여기 로블록스에서 실현을 하네요. 근데 나이가 들고 보니까 여기서 자면은 얼어 죽거나 벌레 물려서 죽거나 할 것 같아. 그러니까 로블록스에서 만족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무대가 있네요. 에센뽀득 무대가 있어요. <laughs> 저 모델분은 아주 빡센 표정을 짓고 있네요. 노래랑 잘 어울려. 자, 이제 에센뽀득 캠핑장을 다 둘러봤는데요. 여기서 이제 이벤트가 있어요. 선물이 있는 이벤트가 있어. 바로 무엇이냐면은 여기서 이제 사진을 찍는 건데요. 어, 사진 찍어주네. 자, 이제 첫 번째 상은 캠핑 패션 센스 팡팡상이에요. 이거는 무대 위에서 자신의 패션을 마음껏 뽐내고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필수 해시태그와 함께 인증샷을 올리는 건데, 여기서 이제 내 패션을 뽐내는 거야. 예쁜 옷 입고 사진을 이렇게 찰칵 찍어가지고 인스타에 업로드를 하면 됩니다. 필수 해시태그는 요 세 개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캠핑 디스코 팡팡상인데요. 이거는 무대 위에서 에센뽀득 음악에 맞춰서 춤을 추는 아바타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필수 해시태그와 함께 업로드를 하는 건데, 이거는 이제 춤을 추면서 이렇게 춤을 추는 영상을 찍어가지고 동영상을 인스타그램에 해시태그와 함께 업로드를 하면은 디스코 팡팡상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육즙 팡팡상인데요. 육즙 팡팡상 같은 경우에는 에센뽀득 이 제품이랑 앞에 이렇게 해가지고 사진을 찍거나 아니면은 여기 귀여운 소시지들이랑 사진을 찰칵 찍어가지고 업로드를 하시면은 육즙 팡팡상을 받으실 수 있어요. 이게 경품이 보니까 일 등은 캠핑 세트고 이 등은 블루투스 스피커, 그리고 삼 등은 소세지를 백 명한테 준대요. 이거는 참여만 해도 소세지를 받을 수 있는 확률이 있을 것 같아요. 얼른 참여를 하셔서 소세지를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네, 이렇게 게임도 즐기고 캠핑도 즐기고 그리고 경품도 받고 너무 좋은 맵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이거 삼월 십칠일까지인데 끝나기 전에 얼른 이벤트 참여하면서 게임도 즐기시길 바랍니다. 네, 이렇게 사람들이랑 게임을 즐기니까 너무 좋네요. 오랜만에 이렇게 모여있는 느낌이라서 아주 좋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계속 즐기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